안녕하세요, 테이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육일 휴장일이지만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테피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한국 시장은 대체 공휴일로 휴무입니다. 그래도 전세계 시장이 돌아가기 때문에 조금은 여유있게 큰 그림을 중심으로 금요일 미국 마감 시황과 함께 이번 주 일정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금요일 미국 시장 마감 상황입니다. 자, 마감 시황에서는 중국 기업들이 좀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요. 자동차 기업들이 조금 많이 빠지는 모습을 보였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것은 지엠과 포드의 상표권 분쟁, 분쟁 소식이 있기, 있었다라는 점인데, 근본적인 문제는 전기차와 자율주행으로의 혁신에서 테슬라에 크게 밀리고 있기 때문에 뭐 상승하지 못하고 있다, 최근 추세가 별로 좋지 못하다 정도로 보는 게 옳을 것 같습니다. 현대차 투자자 역시 이 점에 유의하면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반면에 미국의 삼 대 지수는 모두 소폭 상승하며 마감되었습니다. 자, 여기 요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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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서 요 정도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다우존스 역시도 꾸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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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는 나스닥 역시도 꾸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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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면서 여기까지 와 있는데, 한 가지 좀 걱정이 되는 거는 그 일봉 그 우리 분봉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분봉이 개 더러웠습니다. 이거는 무슨 소리냐? 말 그대로 순환매가 발생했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이제 장이 시작하자마자 차익 실현이 확 나오고, 그 다음에는 뭐 오를 종목 오르고 떨어질 종목 떨어지면서 많이 떨어지면 또 사고, 그렇다고 오른 종목은 또 팔고 이러면서 거의 말 그대로 지수도 단타성을 좀 띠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월스트리트에서는 이런 뭐 이런 움직임을 두고는 주도주가 바뀐 현상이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여전히 시장에서 돈이 빠져나가지 않고 강한 상승을 원하고 있다. 하지만 시장에 어 딱히 상승할 요인은 없으니까 올라는 가고 돈의 액수는 유지가 되지만 결과적으로는 물리는 사람은 물리고 단타 치는 사람은 단타를 치는 그런 요상한 시장이 지속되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옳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이건 다우존스 이제 운송지수라고 하는 겁니다. 다우 운송지수가 최근에 반등을 시작을 했습니다. 작년 이제 작년이죠. 작년부터 이제 꾸준히 연말에 꾸준히 랠리를 보여주다가 올해 한 삼, 삼 개월 정도 꾸준히 지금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올 초에 많이 올랐다가 요 상황에서 지금 다시 반등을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그 세부, 세부 지수별로 이제 어떤 섹터가 좋은지를 하나씩 하나씩 짚어보기 위해서 가져온 건데, 이게 에이치엠엠이나 대한통운 정도로 국내에서는 연결 줄 수 있는 지수이기 때문에 요 점에 대해서 한번 또 관심 있는 분들은 공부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요. 다음으로는 금요일 오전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미국 기, 미국 시간 기준 오전인데 코로나십구 고위험군의 부스터샷을 승인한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요러면서 이제 장 초반에 좀 떠서 시작을 했어요. 어, 하지만 이제 시, 시세 차익을 노린 엄청난 매물이 쏟아져 나왔고 반발 매수가 들어오고, 그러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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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지고 이제 매도하는 분들이 늘어나면서 결국에는 마이너스로 끝났다라는 점입니다.
요게 어떻게 보면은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게 냉정한 실적 우선주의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미국에 있는 특히 뭐 존슨앤존슨이나 화이자 같은 기업들은 워낙 큰 기업들이기 때문에 적당한 실적 증가와 적당한 배당을 놓고 보셔야지, 이게 백신의 판매만으로도 실적이 뭐 엄청나게 뭐 열 배, 스무 배 갈 수 있냐, 그게 아니다 보니까 덩치가 큰 기업들이 많다라는 점. 거기다 모더나 같은 경우에는 백신이 워낙 뭐 생산이 잘 되고 있고 줄 서서 물건을 사가고 있지만 이게 워낙 많이 오르다 보니까 이제 등락이 좀 심하다라는 점, 요런 점 보시면서 미국에서는 바이오가 실적을 중심으로 이게 매매가 발생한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에는 지금 백신 접종을 요구하는 채용 공고가 급증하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요걸 놓고 보면은 이제 민간에서도 백신 접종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바이오 기업들의 실적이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 정도로 보시면서 이제 포트폴리오도 보고 실적도 보면서 투자를 진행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엘아이티입니다. 엘아이티가 일 퍼센트 가까이 빠졌어요. 빠졌다라고 하는데 빠진 것 같지 않아 보이는 아주 신기한 현상입니다. 자, 이것은 무슨 소리냐? 너무너무 많이 올라서 네, 조정을 받았다, 일 퍼센트가 빠졌다라고 하지만 뭐 일 퍼센트 정도 빠진 것은 빠진 것도 아닌 각도를 유지하고 있다 정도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상승세가 엄청나기 때문에 지금 미국에서 가장 강한 기대감을 갖고 있는 섹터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옳을 것 같습니다. 우상향 각도도 아주 가파르고 투자금도 엄청나게 몰리고 있죠. 한국 기업에 뭐 일본 기업에 중국 기업에 테슬라에 뭐 유럽 기업들까지 이차 전지에 모두가 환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는 마땅히 이슈가 없다 보니까 금리 인상 이슈와 함께 가장 강한 이슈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돈이 몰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금리 인상은 팩트죠. 자, 요런 점을 우리가 보면서 투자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요. 다음으로는 아무래도 금리 인상 이슈가 좀 있다 보니까 에이알케이 같은 경우에는 혁신 기업들이 많고 실적이 조금은 안 나오는 기업들, 스타트업 수준의 기업들이 많은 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적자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부채 문제가 여전히 있고, 부채가 많다라는 거는 이제 금리가 올라갔을 때 재무적인 부담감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금리 인상이 가까워질수록 예, 유동성도 좀 줄어들고 상승세도 조금 약해지고 있다 정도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러면서 혁신 기업들에 대한 투자 성과가 조금은 안 좋은 상황이고, 거기다가 이제 가치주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우상향이 각도가 꽤나 가파른 상황입니다. 자, 요걸, 요것을 놓고 보셨을 때 아무래도 인프라 투자 등의 이제 호재가 많기 때문에 조금은 이 친구들이 조금 트렌드, 바뀐 트렌드를 주도하고 있는 친구들이다. 가치주 쪽으로 이제 뭐 빅테크나 아니면은 혁신기업 쪽에서 가치주 쪽으로 많이 돈이 이동하고 있다 정도로 봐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조금은 우리가 물음표를 좀 제시할 만한 그런 섹터입니다. 고배당 기업들이죠. 고배당 기업들은 최근에 잘 못 가고 있어요. 근데 이걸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면요, 그린뉴딜이나 언택트 등으로 실적이 악화되는 기업들이 고배당을 주는 기업들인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런 대표적인 고배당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카지노라든지 정유기업, 화학기업, 소비재와 산업재 기업인데, 우리는 지금 언택트로서 언택트 이제 시대를 살면서 소비자 산업재를 인터넷으로 이제 저렴하게 구입하는 요런 추세로 또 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마진율이 떨어지고 있고, 뭐 화학이나 정유 같은 경우에는 탄소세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철강도 마찬가지고요. 카지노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가는 경우가 좀 드물죠. 바이러스가 워낙 많다 보니까. 자, 요런 점들을 보시면서 지금 이 친구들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고배당은 좋지만 고배당은 그만큼 보수적인 이티에프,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실적의 증가라든지 배당의 증가가 눈에 띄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올라가지 못한다라는 점도 참고해 주시고, 이렇게 되면은 S and P 오백이나 아니면은 뭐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배당이 줄어든다 혹은 너무 지수가 많이 올라서 배당에 대한 매력도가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배당 매력도가 있는 다른 지수로도 또 투자금이 옮겨, 옮겨올 수 있다라는 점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국제유가입니다. 국제유가 같은 경우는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서 지금 칠십, 한 육십오 달러에서 칠십 달러 사이에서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입니다. 거래량도 조금씩 줄어들고 있고, 이런 점을 보시면은 지금 가격이 뭐 어떻게 좀 결정이 되는 요런 분위기지 않나, 뭐 큰 이변이 없으면은 여기에서 또 한동안 흘러갈 수도 있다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금 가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조금은 급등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급등한 이유가 경기 둔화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급등을 했다. 예, 금요일이죠. 요거를, 요걸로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달러화랑 미국채 수익률 역시도 이제 급격하게 변했습니다. 요거는 소비자 태도 지수가 예상치를 완전히 좀 이게 하회하면서 요런 현상이 나왔다라고 분석하는 분들이 많은데, 예상 수치가 팔십일 수준이었지만 실제 발표는 칠십으로 나왔습니다. 소비자 태도 지수가 뭐냐 그러면은 현재 경제 상황에 대한 소비자들의 인식이고 앞으로 내가 그래서 돈을 얼마나 쓸 것이다라는 그런 계획에 대해서 지수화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clears throat> 이게 지금 예상치보다 뭐 팔십보다 십 포인트 정도 낮게 발표가 됐기 때문에 경기 둔화가 발생할 수도 있다라고 해석하는 전문가가 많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채권 시장은 아주 그냥 쭉 미끄러져 내려갔어요. 장기적인 십 년물 국채는 장기적인 경제 성장을 반영하는 것인데, 단기적으로라도 경제 성장이 많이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장기로는 그 파동이 커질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매수가 엄청나게 들어왔다 정도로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 따라 가지고 이제 미국 달러 역시도 쭉 밀려 내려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달러 지수가 약세다. 미국의 경제, 미국의 소비가 회복되는 속도가 예상치보다 낮을 것 같다라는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쭉 밀려 내려간 것인데, 여기서 그렇다면 원화는 어떻게 되었느냐? 밀려는 내려갔어요. 하지만 문제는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백육십 원이라는 겁니다. 지금 이게 원화를 계속 약세로 이제 이끌고 있는 가장 강한 이유는 아무래도 원화는 신흥국 통화입니다. 미국이 잘 되고 미국이 잘 나갈 것이고 미국의 달러의 금리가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그럼 일단 신흥국보다는 미국을 선택하는 것이 지난 십 년간의 뭔가 그 미국 금리의 움직임에 따라 가지고 나와 있, 나와 있는 공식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신흥국인 한국을 매도를 하고 이제 선진국을 매수를 한다 정도로 보실 수 있는데, 이것은 그래서 한국의 실적이 얼마나 잘 나오느냐가 나중에 최종적인 결론으로 이를, 이를, 이를 것이다라고 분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점도 우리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다음으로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드디어 하락을 멈췄습니다. 거의 일주일 동안 쭈루루루 밀려내려와서 십 퍼센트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빠졌죠. 이 상황에서 지금 이제 하락을 멈추고 일 퍼센트 정도 반등을 했다라는 점인데, 자, 그러면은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대해서 투심 회복을 기대하는 투자자들 생각보다 많아요. 예, 주변 지인분들도 연락 와가지고 삼전 이제 올라갈, 올라갈 것 같냐 뭐 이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팩트 전달자이기 때문에 악재 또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더블유와이라는 이티에프가 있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팔십육 점 삼오 포인트로 이제 일 점 일이 퍼센트 또 하락을 했습니다. 아, 물론 어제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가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빠졌어요. 코스피 이백 기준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제 이더블유아이 기준으로 일 점 일이 퍼센트 마이너스라고 하면은 뭐 미국 장중에 폭락을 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갭 하락한 거를 회복하지 못했다라는 것도 팩트거든요. 반등이 없었다라고 보는 것이 맞기 때문에 아직까지 미국 외국인 투자자, 특히 뭐, 뭐 글로벌 투자자나 월스트리트 투자자가 한국 시장에 대해서 딱히 관심을 두고 있는 상황이 아니다라는 거죠. 요렇게 양봉을 그릴 때도 있습니다. 양봉을 그린다라는 거는 미국 시장에서 개장 이후에 쭉 사서 말아 올렸다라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한국 시장에 대해서는 갭하락을 하더라도 그 누구도 매수를 안 하는 분위기입니다. 자, 이런 분위기에서는 아직까지 한국 시장에 대해서 관심이 안 돌아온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외국인들의 시각이 달라지지 않았다? 그러면 외국인들이 여전히 팔면 파는 거고 사면 사는 거고 아직은 난 모르겠다. 나는 겨, 나는 한국 시장에 참여할 생각이 없다라고 받아들이셔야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월요일 밤, 한, 오늘은 한국 시장 휴장이니까 어, 이제 오늘 밤 <clears throat> 월요일 밤 미국 시장에서의 움직임이 아주 아주 중요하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환율이 이제 달러 지수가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서 환율이 좀 하락을 하고, 그 다음에 이더블유아이도 반등을 뭐 일, 이 퍼센트 정도 해준다라고 하면은 좀 좋은 모습을 보일 수도 있지 않을까. 그게 아니면은 큰 기대는 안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clears throat> 다음으로는 원자재 시장입니다. 원자재 시장은 뭐 거의 뭐 평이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기에서 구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따로 영국 구리 한번 이제 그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은 고점을 찍고 아주 평이하게 옆으로 횡보하고 있습니다. 원유 역시도 한 육십오에서 칠십 달러 정도 선에서 평이하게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가 투자를 하시면서 어 그렇구나, 지금 원자재 시장에 큰 움직임이 없구나, 인플레이션 우려 역시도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겠구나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 관련돼 가지고 철광석 관련돼 가지고 투자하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포스코라든지 아니면은 뭐 현대제철이라든지 뭐 세아그룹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동부라든지 이런 데 투자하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조금은 걱정이 되는 포인트가 지금 철, 중국에서 철광석 가격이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어요. 팔월에 꽤나 많이 밀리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게 지금 중국에서도 분명히 인프라 투자 같은 걸 하고 있고 뭐 건설 정책 같은 것도 하고 있는데, 요것도 규제의 일환으로 봐, 봐, 이제 봐야 될지 아니면은 거품이 꺼지는 것으로 봐야 될지 이것에 대해서는 조금 깊은 고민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글로벌 주요 증시입니다. 자, 글로벌 주요, 주요 증시가 금요일 기준으로 미국도 뭐 영 점 영사 퍼센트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등락이. 유로스톡스 역시도 영 점 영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도 보셨을 때 상하이 같은 경우에는 뭐 영 점 이사 퍼센트 정도 등락이 있었고요. 차이나 A 지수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일삼 퍼센트, 아, 영 점 영육 퍼센트네요. 요 정도 움직였습니다. 항생 지수 역시도 영 점 사팔 퍼센트 움직였다라는 점, 일본도 영 점 일사 퍼센트 움직였다라는 점, 말 그대로 지난 금요일은 전 세계의 주식시장이 매우 조용한 흐름을 보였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한국은 일 퍼센트 이상 빠졌고요. 대만도 일 퍼센트 이상 빠졌죠. 요것만 딱 놓고 보시면은 말 그대로 지난주 대만과 한국에 대한 외국인의 매도가 상당히 강한 수준이었다 정도로 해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 그래서 얘들이 언제까지 팔 거냐라는 거죠. 다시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은 돌아가는 겁니다. 하지만 계속 판다라고 하면은 이번 주에도 조금은 약세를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매수 매도를 반드시 확인하면서 남아있는 총알을, 총알을 쓰는 전략 써 취해 주셨으면 좋겠고, 지금 그 엠에스시아이 이제 분기 rebalancing이 있는데 이 분기 rebalancing에서 한국이나 대만을 매도, 매도하고 그 중국을 매수한다라는 이제 큰 전략 자체가 이미 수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포인트에서만 놓고 보더라도 한국을 매도하는 이유가 어느 정도 이해는 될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엠에스시아이 rebalancing 자체가 팔월 내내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면은 한국 지수가 별, 좀 별로 재미가 없을 수도 있다라는 점이, 중국이 워낙 시장이 커지다 보니까 한국을 팔고 원래 큰 시장이던 한국을 팔고 중국을 산다라는 것, 그것은 엠에스시아이가 국가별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지금 행하고 있다라는 점, 이 점을 항상 확인을 하면서 투자를 진행해 주셨다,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요. 그럼 이번 주 주요 일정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일본의, 일본의 이 분기 국내 총생산이 발표가 되고요. 중국의 칠월 산업생산이 발표가 됩니다. 자, 엠비에스의 기자회견도 있습니다. 중국이 또 어떤 얘기를 할지 몰라요. 여형들이 또 나와가지고 음, 이번에는 우리가 음, 뭐, 또 뭘 마약으로 지정을 해볼까? 음, 우리는 운전이 마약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럴 수도 있어요. 어, 진짜 미친 나라이기 때문에 어떤 얘기를 하는지 한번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 다음으로 이제 월요일 밤에는 독일 분데스방크의 월간 보고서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수도 발표가 됩니다. 제조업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니까 이쪽도 한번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요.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화요일 밤과 수요일인데, 화요일 오후에는 영국의 실업률과 유로 지역의 이 분기 지디피가 발표가 됩니다. 유럽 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미국과 유럽이 아주 큰 시장이기 때문에 이것도 분명히 시장에 영향은 미치겠지만 이게 뭐 아주 그냥 글로벌 시장을 흔드는 수준은 아닐 겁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벤트는 뭐냐? 수요일 새벽에 있는 파월 의장의 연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목요일 다음 날 발표되는 에프오엠씨 회의록의 프리뷰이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매우 높을 것으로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목요일에는 뭐 유럽의 물가지수도 발표가 됩니다.
그 거기다 뭐 인플레이션 우려, 우려가 아주 큰 상황에서 물가지수가 발표된다, 피피아이, 씨피아이가 발표된다라고 하는 거니까 생산자가 어느 정도의 부담감을 느끼는지, 소비자가 어떤 정도의 부담감을 느끼는지 정도만 체크하셨으면 좋겠고요. 가장 중요한 에프오엠씨 회의록에서 많은 투자자들, 많은 전문가들이 이렇게 할 겁니다. 지난번과 이번이 어떠한 단어들이 바뀌었다. 회의록에서 없던, 없던 문장이 요런 문장이 생겼다. 요걸 봤을 때 테이퍼링이 언제쯤 될 것 같다. 이런 아주 많은 그 논의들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테이퍼링, 테이퍼링이 앞당겨진다 그러면은 어떠한 섹터가 좋을 것이냐? 뭐 전체적인 섹터가 한 번씩 흔들릴 수는 있다고 하더라도 가장 중요한 섹터, 지금 금리 인상 테이퍼링에 대해서 반영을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반영할 수 있는 섹터는 결국 보험, 금융, 증권과 같은 뭔가 보험은행, 증권 같은 금융업종이겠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지금 뭐 주가가 아주 비싼 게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딴 놈들이 다 뿌그러질 때 걔들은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그 정도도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요. 이후에는 이제 목요일 새벽이에요. 목요일 새벽에 댈러스 연은 총재의 토론도, 예, 공개 토론도 참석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또 뭐 에프오엠씨 회의록에 대한 이야기나 뭐 테이퍼링에 대한 이야기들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인플레이션 같은 이야기, 자, 그런 것들도 우리가 한 번씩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요. 자, 다음으로는 목요일 밤에는 언제나와 같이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필라델피아 연은의 제조업 활동지수가 발표가 되고, 요게 좀 중요해 보이는데 미국의 온라인 소매 판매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온라인 소매 판매라는 거는 아마존이나 이런 데서 발표, 이제 판매가 되는 말 그대로 택배로 주문하는 것인데 언택트를 대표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서 미국의 제조업과 소비에 대해서 투자자들의 분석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뭐 요런 점 우리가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고, 금요일 낮에는 또 중국에서 팔월 대출 우대 금리가 발표가 됩니다. 대출 우대 금리라고 아주 이제 복잡한 단어를 쓰고 있지만 중국의 기준금리입니다. 자, 그래서 중국의 기준금리가 또 혹시나 변화하는지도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중국도 지금 부동산 집값이라든지 아니면은 버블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많이들 좀 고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금리 정책이 바뀌는지도 체크를 해보셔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파월 의장의 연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에프오엠씨 회의록이 발표가 되고요. 미국의 소매 판매 동향이 발표가 되고 중국의 기준금리가 발표된다라는 점, 요 점 꼭 참고하면서 요것들 한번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요. <clears throat> 월요일부터는 한미연합훈련도 개시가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한에서도 꽤나 이번에 좀 강한 발언을 이어가고 있, 있기 때문에 요 뉴스도 이번 주에 좀 자주 언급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주말에는 대선 주자들의 뉴스도 뭐, 뭐 녹취록이 공개가 됐니 어쨌니 말이 많았죠. 그래서 요런 것에 대해서도 뭔가 이제 급등락이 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 엠에스시아이 편출입 이벤트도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도 엠에스시아이 이제 편, 이제 특별 편입이죠. 이런 것들이 또 예정이 되어 있고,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도 이번 주에 뭐 기준이 심사가 되고 발표가 될 것이고 일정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는 나머지 기업들도 이제 뭐 그 국가별로나 아니면은 그 개별 기업별로 이렇게 분기적으로 매수 매도가 발생할 것이기 때문에 그런 점이 있어가지고 아 어떤 놈들이 어떻게 빠지고 언제까지 들어가고 이런 걸 한 번씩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은 이벤트, 좋은 좀 이벤트 이슈 event driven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테피셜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무래도 오늘은 장이 없어서 조금은 여유있게 천천히 말씀을 드렸는데 대체 공휴일인 만큼 휴일인 분도 출근하는 분도 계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두 모두 편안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가장 중요한 건 멘탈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끝으로 또 아이티에서도 좀 심각한 수준의 재난이 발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만 좀 조용하게 좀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저녁에도 웃으며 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아침에 왠지 자장가가 된 것 같은데 어, 이거 듣고 다시 주무셔도 됩니다. 오늘 출근 없는 분들은 그냥 듣고 주무세요. 자, 그러면 어, 요건 아침 일곱 시쯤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녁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